아이고, 물고기도 죽었다고 왜 난리요? 원래 생명은 태어나면 다 죽는 거 아니요?
소달도 사라지고 철새들도 떠났네.
아니, 내 자식도 집을 나갔는데 철새야 오든지 말든지.
이런 불쌍식한 놈아! 네 자식 집 나가는 거랑 철새가 떠난 거랑 같냐?
이런 무식한 놈! 돈 많이 벌어봐라. 어?
어, 돈 많이.
자식이든 철새든 다 돌아와.
물은 생명이다. 그렇지. 세종보 철거!
철거!
철거! 철거!
물은 돈이다 돈. 세종보 재가동!
세종보 철거! 철거! 철거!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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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물은 흘러야 강이 살고 생명도 사는 것이야.
어이! 그렇지!
여러분, 혹시 강물은 계속 흘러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소리 질러! 아타! 금강은 흘러야 되고 생명은 계속 살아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여러분, 우리가 이곳에 진을 치고 세종보 재가동을 반대한 지 벌써 일 년이 되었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하나하나가 물방울이 되어 굽이굽이 흐르는 비단결 같은 강물을 이루었습니다. 우리가 힘을 하나로 모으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그렇지!
우리 다 같이 끝까지 갑시다.
아이씨!